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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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토마스와 친구들. 어? 보니까 뚝딱뚝딱 토마스를 만들기도 하고요, 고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재밌겠죠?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추추! 우와, 진짜 멋지지 않아요, 친구들? 이곳은 토마스와 친구들이 뚝딱뚝딱 고쳐주거나 새롭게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오늘 제니와 함께 토마스를 뚝딱뚝딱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려면 크랭키가 필요해요. 여기 크랭키가 보이나요, 친구들? 크랭키가 이미 토마스를 이렇게 싣고 있는데요. 우리 토마스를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요? 뚜루루뚜루, 조심조심, 치칭. 오, 토마스가 바퀴가 없어요. 바퀴가 없으면 칙칙폭폭 못 가잖아요. 그래서 제니와 함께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 설계도가 필요하겠죠? 음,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봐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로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치칭. 뜨거운 곳으로 들어가 볼까요? 추추추추추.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밑에 받칠 바퀴판이 완성이 됐나 봐요. 충충. 토마스를 앞으로 추추추. 이제 보니까 밑에 받칠 받침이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뭐야? 떨어져요. 이러면 수리를 해줘야겠죠? 그러려면 이게 필요해요. 이걸로 뚝딱뚝딱 제니가 토마스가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시켜줄게요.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뚝뚝뚝뚝. 딱 소리가 났어요. 안 떨어져요. 자, 지금부터는 바퀴를 한 번씩 넣어볼까요? 바퀴야, 나와라! 우와, 토마스 바퀴가 나왔어요, 친구들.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돌리면 여기에다가 이제 바퀴를 하나씩 넣어볼까요? 이렇게 넣어서 이걸로 추추 고정! 딱! 그리고 반대쪽 위쪽도 추추추, 여기도 뚝딱뚝딱 주릉 주릉 바퀴 완성! 어, 반대쪽도 그러면 바퀴를 만들어야겠죠? 반대쪽도 바퀴를 넣고 뚜루루뚜루 조립을 여기도 넣고 쭉쭉쭉, 마지막도 허! 제니가 기차를 만들었어요! 따라란! 토마스 기차 완성! 우와! 이렇게 해서 제니가 뚝딱뚝딱 토마스 기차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뭔가 완성이 안 된 것 같기도 해요, 친구들. 맞아요! 우리 토마스가 옆에 번호가 있잖아요, 친구들. 그런데 지금 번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니가 옷을 입혀줄게요. 따란! 여기 보니까 토마스 번호 일 번, 그리고 옷이 있어서 제니가 입혀줄게요. 이렇게 넣고 또 여기를 드라이버로 조여줘야 돼요. 드라이버 어디 갔지? 여기 있군요. 이걸로 한번 조여줄게요. 이렇게 꼭 잡고 뚜루루뚜, 반대쪽도 뚜루루 돌려서 이거를 이렇게 꼭 넣고 드라이버로 추추. 우와! 토마스 기차가 멋있는 기차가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 어때요? 그래도 철도를 나가기 전에 제니가 확실하게 다 고쳐줘야겠죠? 그래서 망치로 뚝딱뚝딱, 여기도 뚝딱뚝딱, 바퀴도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뚝딱뚝딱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바퀴로 뚝딱뚝딱. 어, 나사도 빠지면 안 되겠지? 나사도 고정을 잘해줘야겠어. 이렇게 바퀴를 쭉쭉 잘 조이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바퀴로 이렇게 잘 조여주고. 자, 다 쓴 도구는 옆에다가 걸어놔야겠죠? 그리고 토마스 물로 시원하게 식히고 나면은 철도로 갈 수 있습니다. 출발! 충충충충충. 완성된 토마스 물로 식혀주세요. 그리고 제니가 망치질을 잘했는지 나사를 잘 조였는지 확인도 해봐야겠죠? 여기 뒤로 쭝쭝. 이상 없음! 토마스, 너는 이제 튼튼해. 그래서 기찻길을 열심히 싱싱 달릴 수 있어. 고마워, 제니. 이렇게 고치고 나니까 너무너무 멋있고 마음에 드는걸. 최고야, 최고. 음, 뭐 제니가 좀 열심히 하기는 했지. 자, 이제 토마스가 철길을 나가야 되니까 우리 크랭키가 토마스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도와줄 거예요. 크랭키, 부탁해. 자, 쭝쭝쭝. 근데 이게 좁아서 토마스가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 이거는 너무 작아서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끼워서 토마스 잘 가, 안녕. 뚜루루뚜루. 충충. 토마스 밖으로 나갑니다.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토마스와 친구들, 토마스를 이렇게 뚝딱뚝딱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